장마가 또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우리 그 장마에라는 우리 공광규 시인의 시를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번 천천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건물과 숲을 배경으로 나를 사진 찍으려고 검은 구름 커튼을 친 채 후레쉬를 마구 터뜨리신다. 내가 지상에서 저지른 죄를 조목조목 다 아는지 후레쉬를 터뜨린 후 호통까지 치신다. 배경이 맘에 들지 않는지 아니면 내가 너무 더러운지 비를 뿌려 샤워도 시켜주신다. 구름이 저 하늘로 가는 날 오늘 찍은 사진을 편집해 두었다가 판단하시려는가 보다. 음, 그 장마철에 그 천둥 번개치고 또 비가 오는 우리가 흔한 일을 에, 그 신앙과 연결시켜서 이제 시를 지은 거죠. 이 시인은 신을 의식하고 살고 있습니다. 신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자신의 인생을 그 신께서 판단하실 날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불교도가 쓴 시지만 신을 의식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도 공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 신을 의식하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용어를 빌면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것입니다. 신앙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못하면 무신론입니다. 신앙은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섬기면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신앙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의지한다든가 의지하지 못하면 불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 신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가 섬겨야 될 분은 하나님밖에 없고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삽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는 것이 신앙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신 말씀을 통해서 불신앙의 한 모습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 가운데 우상숭배의 대표자는 아합이라는 왕입니다. 이 왕은 이방 땅 시돈에 있는 바알을 섬기는 이세벨이라는 여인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래서 한 나라의 왕과 왕비가 바알 신앙을 전파하는 전도자들이 됩니다. 그래서 바알 신당을 세우고 선지자들도 국록을 먹여가면서 팔백오십 명이나 양성해서 모든 것들을 다 집례하게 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바알 신앙에 따라가도록 조장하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그래서 아합 왕 때는 이 바알 신앙이 국교화되죠. 국교. 예, 나라의 종교가 될 정도로 성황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왕과 왕비가 권력을 가지고 정책적으로 펼쳐가니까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합 왕 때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지 못한 가장 암울한 시기였고 하나님이 무시된 가장 비참한 시기였던 것이죠. 오늘 일 절 말씀 보시면 아합이 죽은 후에, 그 아합이 죽은 후에요. 이 절 말씀 보시면 누가 나오냐면 아하시야가 나오죠. 아합의 아들이 아하시야입니다. 우상숭배의 대표주자인 그 아합의 아들이 아하시야라는 왕인데 그가 어떤 일을 저질렀는가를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상황은 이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이 듭니다. 그러니까 떨어졌으니까 골병이 들었든지 아니면 어디 심각하게 훼손이 되어서 자신의 생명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 절 중간에 보시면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자기가 병들어 죽게 됐는데 에그론으로 사람을 보내서 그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자신의 병에 대해서 물었다는 것입니다. 단지 물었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을까? 그 신이라면 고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자들을 보낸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꼴을 보시고 사자를 엘리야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엘리야에게 그 사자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고 하시죠. 그러면서 그 사자들에게 전한 하나님의 그 말씀이 뭐냐면 삼 절 말씀 보시면요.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죠? 예. 하나님이 불쾌하셨죠. 그래서 그들의 신앙을 책망하는 것이죠. 예. 이스라엘에 그만한 병 하나 고칠 만한 신이 없어서 에그론으로 가느냐. 분명히 너희들이 섬기는 나 하나님이 여전히 지금도 자리를 지키고 너희들을 도울 준비를 하고 있고 그까지 병 얼마든지 고칠 수 있는데 엉뚱하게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찾아가느냐, 쪼르르 달려가느냐, 지금 그렇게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최종적인 뜻을 전합니다. 사 절 말씀에 보시면요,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에, 결국은 병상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아하시야가 죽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이 아하시야의 생명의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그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엉뚱한 데 가서 그 생명을 구원하자 했다가 결국은 낭패를 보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아하시야에게 던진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없어서, 이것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에그론에 가서 병을 낫게 해달라고 구걸을 하느냐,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사느냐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어떻게 다른 신을 찾아갈 수 있느냐? 하나님께 그동안 받은 은혜가 얼만데 어떻게 다른 신을 섬길 수 있느냐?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능력의 일들을 얼마나 많이 보았는데 어떻게 다른 것을 의지할 수 있느냐? 그렇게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한 것에 대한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데, 천지를 만든 내가 이렇게 너희와 함께 하고 있는데 엉뚱한 데 가서 절하고 엉뚱한 데 가서 구걸하고 있느냐. 이것이 아하시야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신 것이지요. 우리가 예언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류를 책망하시는 내용들이 몇 가지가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멸시입니다. 너희가 나를 멸시하느냐? 예언자를 통해 던지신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어디서 그런 말씀이 나왔냐면 제사에서 나왔습니다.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사에 드려지는 제물들이 전부 다 허접한 것입니다. 흠이 있는 것들을 없는 것처럼 드렸죠. 병든 것, 저는 것.
이런 말씀도 합니다. 이 예물을 너희 총독에게 갖다 드려봐라. 그가 기쁘게 받겠느냐. 인간에게 줘도 안 받는 예물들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이고, 흠 있는 것들을 바쳐놓고 안 그런 건 척 예배 드리니까 그것을 보면서, 그 제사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멸시하느냐 그렇게 책망하는 것입니다. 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의 머릿속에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제사를 받으시고 이 제물을 받으시는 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생각을 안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왕이시라면, 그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면 그렇게 준비 안 된 허접한 제사를 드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혀 생각지도 않고 그냥 자기 제사 드렸으니까 만족한다, 그걸로 끝나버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너희들이 어찌하여 나를 멸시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신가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없으면 자기 만족으로 드립니다. 앉았다 가고 졸다 가고 딴 생각하다 가고 엉뚱한 일 하다 가고 그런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 보실 때 불쾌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멸감을 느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왕이시고 주인이시고 내 인생의 생명의 주인이시고 나의 미래를 책임지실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지만, 준비 안 된 모습으로 허접한 모습으로 생각 다 빼앗기고 누구에게 예배 드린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귀하신 분이고 높은 분인지도 모르고 그냥 예배 드리는 걸로 만족하게 드리다 보면 하나님께 모멸감을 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게 예언서에 나오는 아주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멸시하느냐. 또 하나는 무시입니다. 무시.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무시하느냐. 우리가 구약성경을 읽으면 많이 나오는 사건이 뭐냐면 전쟁입니다. 전쟁. 이스라엘이 남과 북을 대륙을 연결하는 중앙 통로에 있었기 때문에 늘 강대국들은 그 이스라엘을 차지하려고 엄청나게 많은 침략을 해왔기 때문에 전쟁이 무진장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때 사용하셨던 방법 중에 하나가 전쟁이었습니다. 전염병, 기근, 전쟁, 이 세 가지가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심판의 방법인데 전쟁입니다. 근데 전쟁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무시하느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런고 하면 남쪽에서 애굽이 쳐들어오면 이스라엘은 북쪽에 있는 아람이나 앗수르를 의지합니다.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북쪽에 있는 나라들이 쳐들어오면 애굽에게 구원을 요청해서 우리를 좀 살려주십시오.
남왕국 유다의 말년에도 끊임없이 강대국들 눈치 보다가 결국은 다 망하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강대국을 의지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무시하느냐, 이 전쟁은 나에게 속해 있는 것이고 내가 너희보다 앞서 나가서 싸운다라는 그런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전쟁과 관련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잊어버리고 승패가 병력에 있고 무기에 있고 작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들을 절대로 믿지 못하니까 강대국들 계속 눈치 보면서 의지하려다가 하나님을 무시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생각 자체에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지 않으니까 어려움이 생길 때 자기를 도와줄 대상들을 찾아서 정신없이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 제가 언제 그랬습니까? 그것이 말라기에 나오는 백성들의 반문입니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멸시했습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무시했습니까? 너희들 제사 드릴 때, 너희들 저 어려움 생겨났을 때 첫 반응이 어땠는가를 보면 알지 않겠느냐, 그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정말 살아계셔서 천지와 역사와 인생을 주관하신 분이라고 믿고 살고 있습니까? 정말 지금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인정하고 철저하게 의지하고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인생 살면서 이런 소리는 절대 듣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없어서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느냐? 네 인생에 하나님이 없어서 그렇게 행동하고 생각하느냐? 이것이 우리가 평생 듣지 말아야 될 하나님의 책망입니다. 하나님을 믿노라 하고 이야기하고 주 없이 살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기도하고 말씀 배우는 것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서도 어떤 일이 탁 터졌을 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일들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렵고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첫 반응이 어떤가를 보면 자신을 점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쟁이 났을 때 그들이 강대국을 의지했던 그런 일들을 이해할 수 있지 않습니다. 우리들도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그 첫 번째 어떠한 반응을 보여요? 하나님이 먼저 생각나느냐, 눈물바람으로 주의 전으로 뛰어오느냐, 하나님 앞에 먼저 무릎 꿇고 도우심을 요청하느냐, 아니면 자기 인맥이나 금맥 다 동원해서 해결하려고 막 여기저기 분주하게 찾아다니다가 마지막 판에 와갖고 어쩔 수 없이 두 손 들고 오는 그런 일들을 저지르고 있지 않는가 살펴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선배들의 고백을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요셉이 그 보디발의 아내가 와서 유혹할 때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데 내가 어찌 당신의 요구에 응해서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요셉은 시험과 유혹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의 신들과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도 절하지 않겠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그 시퍼런 권력 앞에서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져 죽이겠다라는 그 엄청난 유혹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데, 여기까지 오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 계신데 절대로 죽는 한이 있어도 절하지 않겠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았기 때문에 위협 앞에서도 신앙의 절개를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안심하라, 너희 중에 아무도 생명에 지장이 없을 것이다. 바울이 유라굴로라는 풍랑 속에서 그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을 진정시킨 내용이죠. 하나님이 나를 이 배에 태우셨을 때는 로마까지 보내기 위해서 태우셨고, 내가 수도 없이 많은 경험을 했는데 많은 풍랑을 당했었는데 우리 하나님의 손 가운데서 얼마든지 그것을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나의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게 될 때 얼마든지 이 풍랑 속에서 우리가 살 수 있으니까 안심하라. 하나님을 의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움 속에 다른 사람들에게 의연함을 보이면서 그들을 위로하고 진정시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의 선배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표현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계셔서입니다. 너희들 하나님이 없어서 그런 생각과 행동을 하느냐는 책망인데, 나는 하나님이 계셔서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행동합니다라고 하나님을 의식하는 신앙의 고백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찬에 참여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는 시간이고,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이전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살겠다라고 다짐하는 그런 성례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정말로 내가 하나님이 없어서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느냐라는 그러한 생각들, 그러한 판단들을 받을 것이 없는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이 계셔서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행동합니다라는 아름다운 고백을 하는 신앙인이 되겠다고 한번 다짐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쏟으셨는데 우리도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올곧게 하나님만 섬기고 의지하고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 기뻐하시고 우리들의 인생도 아름다운 인생이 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없는 것처럼 행동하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언제나 계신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멋진 인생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고 여러분의 인생도 행복한 걸음걸음이 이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앞으로 여러분의 신앙으로 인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